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매직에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상황 심각하고요. 최고점에 물려 계신 매직에덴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절대로 최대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매직에덴의 폭락은요, 단순한 폭락이 아닙니다. 중국 세력들의 대량 덤핑으로 폭락이 나왔고요. 개미들에게 물량을 던지면서 추가 폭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요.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라이브 켜고 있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매직에덴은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하지만 매직에덴은 여기에서 하락이 나오더라도 일정 구간 지나면 더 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가 단독으로 입수한 폭등 정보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지금 최고점에 물려 계신 매직에덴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 오늘 세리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정말 다행인 건요, 아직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매직에덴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충분히 개미를 털어낸 후에 세력들은 저점에 다시 진입할 거고요. 세력들은 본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폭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력과 함께 폭등해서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가야 합니다. 매직에덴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매직에덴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급하게 매직에덴코인 단독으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긴급하게 받은 속보라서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매직에덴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폭등줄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와 일정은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모든 정보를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매직에덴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와 일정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고점에 다시 물릴 수 있고요. 상장 후 나온 폭락 한 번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스스로 대충 진입하시면 깡통 찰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 가지고서 안전하게 세력과 저점 진입하시면서 마지막에 세력들이 주는 폭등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최고점에 물려 계신 매직에덴 홀더분들, 그리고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 수익을 챙겨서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긴급하게 매직에덴코인 단독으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5854-3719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매직에덴 세력들이 진입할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폭등줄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와 일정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세력들이 폭등줄 가장 비싼 매도자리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최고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면 세력들의 대량 덤핑으로 폭락을 한 번 더 경험하면서 깡통 찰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최고 매도가에서 무조건 수익 챙기신 다음에 빠져나가셔야 합니다. 매직에덴 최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현재 코인판의 폭락과 폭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 인물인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손만 스치면 모든 코인들은 대폭등을 했습니다. 세리가 단독으로 엄청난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오늘 세리 정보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세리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트럼프는요, 그의 아들들과 코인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업비트에 상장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극초기 투자자는 엄청난 수익을 본 코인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상장 폭락은 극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면서 나왔던 당연한 폭락이었습니다. 우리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극초기 투자를 놓쳤습니다. 세리가 두 번째 기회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챙길 수 있는 엄청난 코인 정보 지금부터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명실상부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2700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무조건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세리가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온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 오피셜 트럼프 기억나실 겁니다. 오피셜 트럼프는요, 상장하자마자 0.69달러에서 무려 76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고 저점에서 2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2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정말 더 소름 끼치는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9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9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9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공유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단기 폭등 가능성 높은 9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5854-3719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확보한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보여줄 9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판 너무나 힘듭니다. 하지만 세리가 정보 드리는 이 코인 정보 상승할 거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큰 수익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 정보를 들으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이 코인 상승 폭발 직전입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세리 정보 듣고서 큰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고요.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가져갈 수 있고 돈 벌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드릴 순 없고요. 정말 관심 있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5854-3719 기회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요. 세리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지나쳤던 사람들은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 세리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세리가 구독자 여러분들 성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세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